수지 타산. 티엔미미 굳이? 평일 점심 후다닥 달려가서 두 시간 기다리고 입장했어요. 무난해 보이는 티엔 세트로 일단 주문, 결론부터 말하자면 비추드립니다. 첫 번째로 나온 오이 무침 김치 대용으로 좋았어요. 두 번째 딤섬 네 가지 모두 맛있었습니다. 사실 딤섬 먹기 전에 이미 많은 새우찜도 나왔는데요. 서빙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식기 전에 잘 비벼주고 한 입에 왕 맛보니 맛있었습니다. 꿔바로우 너는 언제 나왔니? 꿔바로우는 평범한 맛인데 빨리 나와서 식고 짜졌어요.
Wow.
비주얼 좋은 어향 완자가지 등장. 튀긴 통가지가 올라가 있었는데요. 티엔 세트 one pick 메뉴였습니다. 사실 가지 먹기 전에 식사 두 종류도 다 나왔는데요. 어향 육사 덮밥은 제 입맛에는 짰습니다. 토마토 탕면도 국물 색깔만큼이나 짰어요. 디저트 딤섬은 특별한 맛은 없었습니다. 모든 음식이 나오는데 걸린 시간 단 이십사 분.
분.
전반적으로 음식이 식어버려서 가격 및 기다림 대비 만족감이 떨어졌어요. 티엔미미 가신다면 굳이 세트 말고 단품으로 드세요. 딤섬 추천!